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미국의 수도 한복판에서는 검은 크리스마스라는 제목이 붙은 한 중국인 설치 예술가의 작품이 수많은 미국인들 앞에 공개됐습니다. 놀랍게도 검은 크리스마스라는 작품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화약으로 폭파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중국의 발명품인 화약으로 미국의 기독교 전통과 문화를 상징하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폭파시키는 것이 행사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Now this tree is glowing. Now it looks like a Chinese ink painting. Thank
놀랍게도 이 행사를 주최한 곳은 미국 국무부였습니다. 당시 국무부 장관이었던 힐러리 클린턴은 차이 구어창을 국무부로 초대하고 삼억 원의 상금과 함께 그의 목에 금메달을 걸어주었습니다. 도대체 차이 구어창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의 행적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가 갖고 있는 생각의 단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바로 이천일 년 벌어졌던 구일일 테러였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을 당시 티비로 보고 있던 차이 구어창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